내가 알고 있는 기쁨. 내가 잘 가는 단골 미용실이 있다. 사장님 혼자 하시는 곳인데 어느 순간 가보니 직원이 있었다. 눈망울이 사슴처럼 예쁘고 참 선한 인도네시안이었다. 막 결혼한 신혼이었는데 남편이 산업재해로 한쪽 눈을 실명하였다고 했고 반지하에서 어렵게 사는데 임신을 하였다고 하는데 포대기 하나 없이 갓난아이가 곧 9월에 태어나는데 아무것도 준비가 안 돼 있다고 한다. 너무나 마음이 안타까웠다. 지역 복지센터에 전화해보니 같은 지역이 아니라 돕지 못한다는 말만 하였다. 그래서 사람을 돕는데 지역이 중요하냐고, 이 사람이 사는 곳과 연결해서 도와줄 수 있지 않냐고, 열정이 있으면 안 되는 게 어딨냐고 하니 알아보겠다는 건조한 얘기만 하였다. 난 예전에도 내 옆집에 사는 소아마비인 독거 할아버지 얘기를 글로 써서 전자레인지부터 많은 물품을 받아 도와드린 브릿지 역할을 해드린 적이 있다. 내 교습소 앞에 큰 상자를 두고 가셨던 분들, 내게 돈을 보내주신 분들, 여러 물품을 보내주신 분들이 많았다. 이 인도네시안 가족 중에 곧 또 갓난아이가 태어날 예정이라 해서 물품이 생기면 그 나라로 보낼 수 있다고 한다. 사람을 돕는데 지역이, 나라가 무슨 소용이 있단 말인가? 나는 남을 도우며 기쁨을 느끼며 산다. 9월달 포대기도 없는 곳에 갓난아이가 태어난다.